Do it 자바스크립트 and 제이쿼리 10장 제이쿼리 플러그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러그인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그인이란 기능을 구현해 놓은 프로그래밍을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제공하는 제이쿼리 라이브러리를 말합니다. 즉, 제이쿼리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함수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요, 전기 포트를 사용하려면은 이 플러그를 코드에 꽂아서 사용하겠죠. 즉, 이 제이쿼리 플러그인도 가전제품처럼 내 웹문서에다가 연동시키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플러그를 설치할 때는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반드시 첫 번째로 제이쿼리 라이브러리가 먼저 연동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그 플러그인 파일이 그 다음으로 연동이 돼 있어야 이 플러그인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플러그인 파일이 jQuery라는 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서 만든 언어이기 때문에 반드시 상단에 jQuery가 연동이 돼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간단한 실습을 통해서 플러그인의 사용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bxslider.com 이라는 사이트를 방문을 하여 bxslider 플러그인의 사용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xslider 플러그인이란, 자, 아래 예제를 보시다시피 슬라이더 배너를 쉽게 구현할 수 있는 플러그인입니다. 자, 이 플러그인을 공부하면서 플러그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용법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다시피 Click here to install이라는, 자, 여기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거의 모든 플러그인 사이트에는 이 플러그인을 사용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다가 CSS를 링크를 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 jQuery를 불러와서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죠. 이거 제이쿼리 파일이죠. 그리고 이 bxslider 플러그인 파일을 아래다 꽂고서 그 다음 스크립트를 연동을 해줘야지만, 이렇게 스크립트를 적용해 줘야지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실제로는 이 bxSlider라는 method는 제이쿼리 안에는 들어가 있질 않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 이 bxSlider라는 method를 사용하려면은 즉 이 플러그인을 설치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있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길 다운받을 수 있는 곳은 이 플러그인 파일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상단에 가보면은 보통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 메뉴바가 있거나 아니면은 GitHub라고 되어 있어서 이 개발자 간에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이 서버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아래쪽에 내려오면은 clone or download라는 버튼이 보일 것입니다. 여기 버튼을 클릭하여 요 bx slider 플러그인 파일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자, download zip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다운이 되겠죠. 자, 다운이 모두 완료가 되었으면은 다운받은 폴더로 이동을 하여 압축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압축을 여기죠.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자, 압축을 푼 후에 그 폴더 안으로 들어가면은 dist 폴더가 있고 소스 폴더가 있죠. 자, 그럼 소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스 안에 들어가 보면은 JS 폴더가 있고요. images라는 폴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CSS 폴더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JS 폴더에서는요, bxslider.js, jquery.bxslider.js라는 파일이 들어가 있죠. JS 파일하고 images라는 이 파일 폴더하고 CSS라는 폴더를 전부 복사를 해서 내가 만들고자 하는 그 HTML 파일이 들어가 있는 폴더, 그 폴더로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러그인 폴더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 플러그인 폴더 안에다가 자, 복사를 하도록 할 겁니다. 자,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CSS 폴더 안에는 제이쿼리 bx slider.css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images 폴더 안에는 자, 보시는 것처럼 bxloader.jsp하고 control png, 그리고 요건 테스트할 이미지를 앞에서 미리 갖다 놨습니다. 요 실습 파일은 책 예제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JS 파일 역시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러면 다시 문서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돌아와서 자, plugin_test라는 파일에다가 먼저 제이쿼리하고 그리고 플러그인 파일 그리고 CSS 파일을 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서 이 플러그인 파일에는 보시는 것처럼 JS 폴더 안에는 이 플러그인 파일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럼 먼저 플러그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제이쿼리를 불러와야 되겠죠. 제이쿼리 라이브러리 파일을 먼저 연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src 하고서 자, CDN 방식으로 http://code.jquery.com jQuery latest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cript :src 하고 나서 플러그인 파일이 JS 폴더에 들어가 있었죠. 자, 그래서 JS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jQuery bx slider.js를 연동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JS 폴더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JS라고 하고요. 그 다음 링크 해서 CSS를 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SS, 자, 보시는 것처럼 CSS는 CSS 폴더 안에 제이쿼리 bx slider.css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연동을 시켜주고요. 자, 그 다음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사용법을 내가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그 아까 데모, 즉 예제 파일들이 자, 사용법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길 참조를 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스크립트 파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달러 document ready라고 하는 거는 달러 function, 즉 아래에 있는 문서 객체를 로딩하고 나서 실행하라는 거죠. 자, 그럼 그대로 이거를 드래그를 해서요. 드래그를 해서 여기다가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상단 헤더에다가 적용을 한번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는 내가 적용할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적용할 이미지는 보시는 것처럼 images라는 폴더 안에 여기 pic underbar 1.jpg, 2.jpg, 3, 7까지 있죠. 자, 그래서 자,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법을 보시면서 자, 목록들을 나열할 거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다 UL 요소로 할 거고요. 클래스 값은 slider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L의 점 클래스죠. 자, 클래스는 점이죠. slider로 적용을 할 거고요. 다음 아까 이미지가 7개였으니까 곱하기 7로 해주고 자, 그 안에 이미지가 들어가 있었고요. 각가로에서 src 속성으로 해서 자, images 안에 pic underbar 달러.jpg로 해서 연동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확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키 누르고 엔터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장을 해줬죠. 자, 그리고 나서 정상적으로 잘 적용이 됐는지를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정상적으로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끌면은 마치 슬라이드 되듯이 자, 요렇게 넘어가죠. 자, 그런데 지금 보면은 자, 이전 버튼과 다음 버튼의 이미지가 나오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이유는 경로가 틀려서 그렇겠죠. 자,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경로를 정상적으로 자, 요거 지금 보시면 이미지가 요게 이미지죠. 자, bx slider에 있던 이미지를 자르기를 해서요. 자르기를 해서 경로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CSS 폴더로 가서 images 폴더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images 그리고 나서 그 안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옮겼으니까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을 하면 버튼이 나오고요. 자, 요 이미지 사이즈가요. 자, 요 이미지 사이즈가 몇인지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사이즈가 640이네요. 자, 그래서 이미지 사이즈를 640이기 때문에 640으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슬라이더. 자, 여기 슬라이더라고 되어 있는 것을 자, div 요소를 한번 감싸는데 이때 이 슬라이더에다가 너비를 주면 안 되겠습니다. 자, 왜냐? 이 슬라이더라고 하는 곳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슬라이더라고 하는 곳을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지금 보시면 이 코드를 보시면은 우리가 적용하지 않은 이런 속성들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UL 요소였죠. UL 요소인데 그 UL 요소를 div 요소들이 이렇게 감싸고 있고요. 자, 그런데 이걸 우리가 생성한 게 아니라 이 플러그인에 들어가 있는 함수에서 이렇게 생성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거는 개발자가 의도를 해서 이렇게 적용이 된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속성을 준다고 하면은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bx slider라고 되어 있는 곳에다가는 되도록이면 속성을 넣지 않고요. div 요소를 자, 하나 써서 slider wrap이라고 작성을 하고요. 이 코드를 요 위로 자르기를 해서 자, 요 자르기를 해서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slider wrap에다가 너비 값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slider wrap에다가 자, 스타일이라고 줘서 자, 여기다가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slider wrap이라고 하고요. max width 640픽셀, 즉 옆으로 너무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최대 640픽셀만큼만 늘어나라고 줬습니다. 그러면 다시 새로 고침을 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러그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기능을 내가 이렇게 가져다가 내 거에다 연동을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플러그인 안에는 예제 소스들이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예제 소스를 참조를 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플러그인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이 예제 소스를 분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플러그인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